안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의 든든한 생활길잡이 시니어 생활백과입니다. 혹시 에이, 나는 해당 안 되겠지 하고 그냥 지나치셨던 우리 동네 지원금 없으신가요? 오늘은요, 여기저기 꼭꼭 숨어있는 이 지원금 정보를 제가 아주 쉽고 재미있게 싹 찾아서 알려드릴게요.
자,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내용들입니다. 전국 방방곡곡의 새로운 지원금 소식부터 우리 어르신들만을 위한 아주 특별한 혜택까지 제가 차근차근 알차게 준비했으니까요. 그냥 편안하게 따라오시기만 하면 됩니다. 자, 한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바로 내가 받을 수 있는 돈인데 혹시 놓치고 있는 건 아닐까요? 아유, 정보가 없어서 또 절차가 복잡할 것 같아서 포기하셨다면 오늘 정말 잘 오셨습니다. 제가 하나부터 열까지 다 짚어드릴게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한번 시작해볼까요? 먼저 전국 여러 지역에서 새롭게 나온 아주 따끈따끈한 민생지원금 소식부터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어, 우리 동네 소식 나오나 하고 귀를 쫑긋 세워주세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바로 전라북도 임실군이에요. 임실군에서는요, 모든 군민에게 한 사람당 이십만 원씩 민생지원금을 지급한다고 합니다. 와, 정말 반가운 소식이죠.
네, 바로 이 금액 이십만 원입니다. 이게 일 인당 이십만 원씩이니까요. 만약에 사 인 가족이다? 그러면 무려 팔십만 원이네요. 야, 생활에 아주 쏠쏠한 보탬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거 어떻게 신청하는지 자세히 봐야겠죠? 작년 십일월 삼십일일 기준으로 임실군에 주민등록이 되어 있는 분이라면 누구나 대상이 됩니다. 이천이십 년 이월 육일까지 신분증 딱 챙겨서 가까운 행정복지센터로 가시면 선불카드 형태로 받으실 수 있어요. 신청 기간이 있으니까 잊지 말고 꼭 챙기셔야 합니다.
자, 다음은 경상북도 의성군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 의성군에서는 재난기본소득이라는 이름으로 군민 한 분당 삼십만 원을 지원한다고 합니다.
와, 금액이 더 커졌죠? 일 인당 삼십만 원입니다. 삼십만 원. 이걸로 지역 경제도 살리고 우리 군민들 살림에도 아주 큰 힘이 되겠네요. 의성군 지원금도 작년 십일월 삼십일 기준으로 주민등록이 된 분들이 대상이고요. 의성사랑 상품권으로 지급이 됩니다. 신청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십일까지 주소지 읍면사무소로 방문하시면 돼요. 의성군 주민분들 마감일 잘 확인하셔서 잊지 말고 꼭 챙기십시오. 이번에는 충청북도 괴산군 소식입니다. 와, 괴산군은 정말 통이 큽니다. 일 인당 무려 오십만 원의 민생안정지원금을 지급하기로 결정했대요. 대단하죠?
네, 다시 봐도 정말 놀라운 금액 오십만 원입니다. 오십만 원! 이야, 정말 든든한 지원이 아닐 수가 없네요. 괴산군 주민분들 정말 부럽습니다. 괴산군에 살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모두 받으실 수 있고요. 사용하시던 괴산사랑카드에 바로 충전해주는 방식이라고 합니다. 아주 편하죠. 정확한 신청 기간은 이천이십육 년 상반기 중에 정해진다고 하니까요. 군청 홈페이지나 동네 소식에 조금만 더 귀를 기울여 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은 대구광역시 군위군입니다. 군위군은 대구로 편입된 이후 처음으로 모든 국민에게 지원금을 주는데요. 와, 근데 금액이 아주 특별합니다. 바로 오십사만 원입니다. 보통 이렇게 십만 원 단위로 딱 떨어지는데 오십사만 원이라니 정말 독특하고도 푸짐한 금액 아닌가요? 정말 기분 좋은 소식이네요. 지원 대상은 작년 십일월 삼십일 이전에 군위군에 주소를 둔 분들이고요. 군위사랑 상품권으로 지급된대요. 신청은 이천이십육 년 일월 십구일부터 벌써 시작됐으니까요. 지금 바로 주소지 행정복지센터로 가셔서 신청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모든 주민들을 위한 지원 소식이었고요. 이제부터가 진짜 중요합니다. 바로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 특별히 마련된 맞춤형 혜택들을 아주 집중적으로 알아볼 거니까요. 더욱더 눈을 크게 뜨고 봐주세요. 첫 번째 어르신 맞춤 혜택은 경상남도 하동군에서 나왔습니다. 우리 어르신들의 건강과 위생을 위해서 목욕하고 또 머리도 예쁘게 하시라고 이 미용 비용을 지원해주는 사업인데요. 이걸 더 확대했다는 아주 기쁜 소식입니다. 한번 보세요. 원래 일 년에 칠만 원을 지원했었는데 올해부터는 십만 원으로 금액이 이렇게 훌쩍 올랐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이제 더 자주 목욕도 하시고 머리도 멋지게 하실 수 있겠네요. 하동군에 사시는 칠십 세 이상 어르신이라면 누구나 받으실 수 있고요. 특히 좋은 점이 뭐냐면 기존에는 목욕탕에서만 쓸 수 있었는데 이제는 미용실이나 이발소에서도 사용할 수 있게 됐다는 겁니다. 이야, 정말 세심한 배려죠? 이번엔 부산광역시 소식입니다. 나이가 들면서 운전이 점점 부담스러워지는 우리 어르신들을 위해서 운전면허를 스스로 반납하시면 지원금을 드리는 제도예요. 우리 어르신들의 안전도 지키고 교통비도 지원받고 이거야말로 일석이조의 좋은 정책이죠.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먼저 경찰서나 운전면허 시험장에 가셔서 면허를 반납하시고요. 거기서 받은 확인증을 가지고 주소지 행정복지센터에 가셔서 신청만 하시면 끝!
그러면 교통카드로 최대 삼십만 원까지 지원받으실 수 있습니다. 자, 오늘 정말 많은 지역의 지원금 소식을 알아봤는데요. 혹시 내용이 많아서 아이고, 머리에 하고 헷갈리시나요? 걱정 마십시오. 제가 우리 어르신들 보기 편하시도록 딱 한 장으로 깔끔하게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자, 바로 이 표입니다. 우리 동네 지원금을 한눈에 정리했죠. 전북 임실 이십만 원, 경북 의성 삼십만 원, 그리고 통이 정말 컸던 충북 괴산 오십만 원과 대구 군위 오십사만 원까지. 여기에 우리 어르신들을 위한 하동군 십만 원, 부산시 삼십만 원 혜택도 다 있습니다. 이 표 하나만 잘 기억해 두시면 절대 헷갈릴 일이 없겠죠.
이제 마무리를 할 시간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정보도 정보지만 정말 중요한 마지막 당부 말씀을 꼭 드리고 싶어서요. 그렇습니다. 정보가 곧 돈이다. 이런 말이 있죠. 오늘 이 시간을 통해서 이 말을 다시 한번 실감하셨을 겁니다. 아는 것이 힘이고요. 아는 만큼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겁니다. 꼭 기억하세요. 정부나 지자체의 지원은요, 가만히 있는 사람에게 저절로 찾아오지 않습니다. 바로 찾는 사람의 몫입니다. 내가 먼저 관심을 갖고 혹시 나도 받을 수 있는 게 있나 하고 한번 물어보는 그 작은 노력이 필요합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꼭 가까운 행정복지센터에 문의하셔서요. 받으실 수 있는 모든 혜택 빠짐없이 다 챙기시기를 진심으로 바라겠습니다.